아, 지난주에 살짝 얘기만 나왔다가 다음 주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가져온 게 하나 있습니다. 주간 방송 탄력제를 도입합니다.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자, 예정된 방송에 사정이 생겨 방송을 하지 못할 시 일요일에 모자란 방송 시간을 채우는 제도입니다. 이것을 왜 하냐? 어, 유튜브 영상 제작과 주인장의 나태함 방지입니다. 만약에 방송을 못해서 이번 주 일요일에 방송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 공지는 방송을 하지 못한 그 주 토요일에 디스코드로 공지가 될 거고요. 근데 만에 하나 제가 만약에 일요일에 일정이 있어서 어? 나 이거 탄력제 방송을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 다음 주로 탄력제가 이관될 수 있음. 아, 여기서 그러면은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. 방송 켜서 시간만 때우다 가는 거 아니에요? 아닙니다. 아니에요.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짧게나마 이제 주인장의 어, 주간 방송 탄력제 도입을, 도입을 설명했고요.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을 해주셔도 되고요. 근데 이거 참 너무 성의 없다. <laughs> 그냥 방송 켜서 시간만 때우다 가는 거 아닌가요? 아닙니다. 나름 정리한다고 정리를 해놓은 건데 뭔가 약간 산으로 가는 느낌? 근데 앞으로 이제 그런 것도 할 거예요. 여덟 시간이 채워지지 않았을 때 여덟 시간을 채우기 위한 방송을 할 겁니다. 사 일 동안 방송을 했는데 여덟 시간이 안 되고 막 일곱 시간 삼십 분을 해가지고 삼십 분 채워야 되는데, 그러면은 방송을 딱 켜가지고 삼십 분만 딱 떠들고 오케이 여러분 수고, 이건 아니거든요. 음, 그러진 않을 거예요. 그런 진짜 여덟 시간 딱딱 시간 맞춰서 방송하거나 뭐 방송 끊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. 아, 진짜 어디까지나 이, 이 주인장 제도 도입에 대한 목적은 이게 일 차고요. 이게 이 차입니다. <laughs> 도입 목적은 진짜 이게 제일 커요. 나태함 방지. 나태해지지 말자. 이걸로써 주인장의 주간 탄력제 방송 도입에 대한 설명회는 끝났습니다. 유튜브 댓글창에 뭐 궁금하신 사항이라거나 그런 것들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성의 있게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